오늘은 요한복음 6장 41절에서 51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하고 말씀하셨으므로 그분을 두고 수군거리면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 그의 부모를 우리가 알지 않는가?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서로 수군거리지 말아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나는 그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살릴 것이다. 예언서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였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은 다 내게로 온다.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외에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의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빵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것을 먹으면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아멘. 사람들은 자신이 종교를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종교를 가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종교가 자신에게 잘 맞고 또 유익한지 생각한 뒤에 그 종교를 선택한다고 생각합니다. 종교라는 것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그렇게 사람의 생각과 의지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생각과 의지는 오히려 기독교에서 믿음을 가지는데 방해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들의 생각과 배경 지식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앞서 유대인들이 물질주의적인 세계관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영적인 이야기를 해도 알아듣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는 또 다른 이유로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이 아는 요셉의 아들로 봤습니다. 목수인 요셉의 아들, 그 가난한 집 아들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는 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인간적인 조건들을 생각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배경, 인간적인 생각들로 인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사실 믿음을 가지는 것은 우리의 의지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기는 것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셔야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도 그가 확실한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에 대해서 따랐을 뿐입니다. 처음에 아브라함이 믿음이 얼마나 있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었다는 표현이 처음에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에 도착해서 기근으로 잠시 이집트에 내려갔을 때에도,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질 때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다고 칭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모든 일들을 겪고 세월이 지나고 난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그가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창세기 15장에서 말씀하실 때 그때야 아브라함이 비로소 주님을 믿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의로 여겼다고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계속 은혜를 베푸시고 거듭된 약속을 통해서 비로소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믿음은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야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믿음이 생긴다는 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우리가 한 것이라고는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갑니다. 성경의 글씨를 읽을 수 있다고 해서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당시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그저 보는 것만으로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경험할 때에야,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을 진짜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주의적인 세계관이나 편견들이 차츰 깨져야 예수님을 진짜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예수님을 경험하고 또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해야 하고 그 일이 주님의 은혜로 거듭되어야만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게 됩니다. 이 모든 일에 주님의 이끄심이 없으면 믿음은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생명의 빵이라고 하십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배고픔에 찾는 빵을, 그것을 비유로 예수님 자신이 영적인 빵임을 증거하셨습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음식인 빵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은혜로 이 빵과 같은 만나를 먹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육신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죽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육신의 음식은 먹어도 언젠간 죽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영혼의 빵은 먹으면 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빵이 나의 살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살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찢기신 살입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한 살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은 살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찬을 하며 예수님께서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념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생긴 것이고 또 주님께서 몸소 살과 피를 흘리셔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구원은 은혜이며 선물입니다. 선물은 우리가 뭔가를 해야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를 해서 받는 것은 대가이지 선물이 아닙니다. 선물은 받을 이유가 없지만 받는 것이 선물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그 선물을 내 손으로 받는 것, 그것만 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아주 작은 믿음에서 시작하여 큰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믿음으로 이끌어 주셔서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바로 알고 주님의 사랑을 더욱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